두 명 중에 한 명과 고기를 먹어야 된다. 그러면 누구를 고를까요? 일 번 고기 다 태우는 친구, 이 번 고기가 다 익기도 전에 혼자 다 가져가서 먹는 친구.
바싹으로 하겠습니다. 제가 직접 먹으면 되니까 익지도 않은 거 막 다 가져와가지고 먹는 거 최악인 것 같아요.
그 최악인 친구한테 한마디 하자면?
너랑 밥 먹을 일이 이제 없다.
다 태워도 집게를 안 놓는 친구. 아, 저는 고깃집 가면 항상 굽는 포지션이었어가지고 구워주는 게 어딥니까? <laughs> 예.
레어. 바삭은 치아가 아플 정도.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.
친구가 갑자기 고기를 태웠다.
손절을 조금 고민을 해봐도 될 것 같은데, 네.
저는 이 번 하겠습니다. 제가 굽고 있는데 가져가면은 제가 멈춰달라고 부탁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만약에 하나 남거나 하면은 서로 이제 양보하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나 우리나라에는.
네, 저는 A가 나온 것 같고요. 그 친구가 너무 태우기 전에 제가 빨리 이제 뺏어 먹으면 되니까.
친구가 본인이 굽고 있는데 막 다 가져가.
아, 바로 전쟁 시작이고요. 이제 집게 가지고 이제 칼춤도 한번 춰야 될 것 같고 김치와 단무지를 던지면서 이제 전쟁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
근데 그게 여자친구다.
맛있게 기쁜 마음으로 이제 얻어 먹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